경남의 이슈를 전문가와 함께 분석해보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의 김세진입니다. 오늘은 경남도 정책자문단 위원 유진상 창원대 건축학부 교수, 전 경남연구원 책임연구원 안소동 시사평론가 두 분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경남에서 이달 말에 퀴어문화축제가 열린다는 소식에 기대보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경남 학생인권 조례에서 봤던 갈등 역시 동성애 등 성적인 부분에서 시작됐기 때문인데요. 자, 경남은 아직까진 비교적 보수적 성향이 강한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나 그런 고민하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근데 워낙에 다양한 색깔이 존재하고 하기 때문에 이게 어떤 바라보는 시각의 문제가 아니라 이걸 풀어가는 방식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일단 좀 차분하게 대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이 좀 흥분돼 있는 상태 같아요.
네. 자, 아직 축제까지는 꽤 많은 시간이 남았고 허가 결정이 난 것도 아니지만 이미 양측의 대립은 격렬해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집회 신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가능성에 대한 그런 얘기도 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이 축제는 뭐 이 창원 시민의 입장이나 또 이 축제를 이제 관리 감독하는 경찰이나 또 창원시 행정에도 이제 이게 처음 대하는 이제 축제가 되다 보니까 상당히 조금 어떻게 보면 이색적이라고 할 수도 있고 또 우려도 되고 걱정도 많이 됩니다.
네.
이게 이제 사회 정서적으로 특히 이제 경남은 보수적이 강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사회 공론적으로 사회적 합의가 아직 수용이 좀 덜 된 면도 있고, 그다음에 법적으로 이게 이제 형사소송법, 형법이죠. 형법과 경범죄 처벌법에 법적으로 이제 제약이 되는 부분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 좀 아직까지는 이제 우리가 좀 굉장히 예민한 문제인데, 경남 퀴어문화축제 조직위원회 이민기 위원장은 지난 5일에 지역의 언론에서 인터뷰를 통해서 퀴어문화축제를 성공적으로 개최할 것이다, 이런 의지를 밝혔습니다. 현재 창원시청에서는 내부적으로 아주 이제 부정적인 입장을 조금 이제 보이는 걸로 보이는데, 이분들은 뭐 변호사와 상의를 해서 법적으로도 대처를 하겠다, 이런 강력한 입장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참고로 부산 퀴어문화축제는 부산 해운대구청이 집회 도로 점령 허가를 불허를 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보수단체들하고 반발이 매우 이제 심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충돌이 우려돼서 시민의 안전이 위협된다 이래서 이 불허를 했는데, 저 역시도 뭐 이번 축제는 뭐 성적 소수자의 어떤 그 문화 축제 면에서는 우리가 이제 그 사회적으로 수용을 해야 되겠지만은 우리 창원 시민, 경남 도민의 안전이 담보가 되지 않으면은 이 축제 문제를 우리가 다시 한번 냉철하게 좀 다시 한번 판단해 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네, 자유의 문제에서 볼 때 이 대립각을 어느 정도 인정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 어떻습니까?
지금 사실 최근에 2010년도부터 공간 주권이라는 개념들이 우리 사회에 광범위하게 적용이 되고 있는데, 공간 주권이 뭐냐면 예전에는 공간을 사용하고 공간의 사용 형식 이런 것들을 이제 행정에서 이렇게 리드하면서 끌어다가 이제 뭔가를 만들어주면 시민들이 이제 알아서 사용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 단계에는 시민들이 다수가 원하는 공간을 자기들이 원해서 공간을 이제 목소리를 내서 협의와 협의를 거친 끝에 이제 조성을 하고, 가장 최근에는 전 세계적으로 이제 성소수자나 노약자들, 심지어 아동들마저도 우리가 놀 공간은 우리가 알아서 만들게요 해서 많은 협의 과정을 거쳐서 이제 만드는 게 이제 그런 하나의 형식으로 자리매김했고, 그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포용과 다양성을 이제 수용하는 하나의 형태로 민주주의 형식으로 자리 잡았는데, 이번 문제도 결코 이제 그런 문제로부터 자유롭지는 못할 것 같은데, 결국 문제는 동성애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이러한 새로운 가치가 나왔을 때 이제 소수자잖아요.
네. 네. 네.
이 사람들의 가치를 어떤 이제 충돌하고 바라보는 평가하는 방식인데, 기존에 이제 많이 그렇게 누려왔던 사람들이 조금 이제 관용의 입장에서 좀 관망을 하고 지켜보는 게 이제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과정에서 또 이게 무슨 종교냐, 종교의 신념, 개인의 자유, 무엇이 우선하느냐, 또는 뭐 지나친 대립 조장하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이제 나올 텐데, 그렇다고 해서 그런 것들을 어떤 물리력으로 힘의 충돌로 해결하려고 하는 방식, 이번에 굉장히 큰 시험대에 저는 쳤다고 봐요.
네. 네.
경남에서 사실 이게 부산에서 한번 무산된 걸 경남에서 지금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양측 다 어떤 물리력을 행사해서 뭔가 과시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서로를 좀 관망하면서 조심스러운 좀 태도를 했으면 좋겠고요. 좀 평화시로 이제 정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게 좀 주목할 만한 게, 경남일보에서 이번 그걸 제목을 6가지 색깔 무지개 색으로 이렇게 한자 한자 해서 제목을 내서 광고를 했거든요.
네.
성소수자 인식 개선과 사회약자 차별 해소를 위한 행사라고 소개를 하면서 그 색깔을 다르게 한 의미가 이제 다 포함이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일간지가 무지개 색을 사용해서 이렇게 퀴어 축제를 홍보한 건 두 번째인데, 지지난달인가 광주에서 한번 했었고 전남일보에서 그런 걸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결국은 이제 이분들 이야기 보면 이제 수도권에서는 인간관계가 너무 좋기 때문에 자기들이 그렇지 않아도 소수자인데 뭔가를 숨어서 해야 아무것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이런 수도권이 아닌 곳에서 뭔가 이렇게 인정을, 행사의 인정이라고 할까? 이 형식을 세팅이 된다면 자기들한테 굉장히 큰 의미가 될 것 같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네.
그래서 크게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예, 어쨌든 도민의 인식도 다양성을 좀 수용하는 방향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본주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경남 시내버스 요금이 빠르면 다음 달부터 일반 버스 기준으로 200원이 인상됩니다. 역대 최대인 15%란 인상폭을 두고 이제 고민할 건 시내버스 서비스 질이란 목소리가 높은데요. 오늘 헬로 이슈토크에서 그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자, 15%가 역대 최고로 높은 인상률이라고 들었는데 이번 버스 요금 인상 결정 소식 듣고 어떠셨습니까?
네. 저도 가끔은 이제 시내버스를 이용하는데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제 한국 경제나 우리 지역 경남도나 창원시 경제 어렵지 않습니까? 뭐 이런 경제 상황을 우리가 퍼펙트 스톰이다. 그러니까 경제적인 악재들이 두 개, 몇 개 이상이 겹쳐서 이 절체절명의 그 초대형 경제 위기를 우리가 퍼펙트 스톰이라는데, 뭐 이런 상황 속에서 그 서민들의 가장 중요한 하나의 교통 수단인 시내버스 요금이 오른다면은 뭐 반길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네.
근데 경남도의 시내버스 요금 문제는 이제 절차가 이렇습니다. 경남 소비자 기본 조례에 보면은 소비자 정책 심의위원회가 있습니다. 이 심의위원회를 거쳐서 도지사의 결재를 득하면은 이게 확정이 되는데, 지난 4일에 소비자 정책 심의위원회가 이제 실무위원회에서 이제 안을 올린 것을 소비자 정책 심의위원회에서 이 교통요금 인상안을 이제 승인을 했습니다.
네. 네.
여기에 보면은 시내버스 요금을 200원이죠. 이게 정확하게 이제 작년에 비해 4년 전에 비해서 15.38%인데 인상안을 이제 가결을 했고, 이게 인상안이 시행이 되면 창원이나 진주나 김해시 등에서는 현금 기준으로 시내버스 요금이 현재는 1,300원이죠. 여기서 이제 200원이 오르면은 1,500원이 되고, 그 다음에 김해 지역 좌석버스는 1,400원에서 1,600원으로, 그 다음에 창원 지역 그 좌석버스죠.
네.
이거는 현행 그 1,800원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예.
이런 이제 의결 절차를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에 따라서 이번 도지사가 만약에 결재를 하게 되면은 이제 시군에 통보가 되겠죠.
네.
그렇게 되면은 시군 운수업체에 통보가 되고, 또 시군 운수업체가 요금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것을 다시 시장군수에서 신고를 하면은 아마 연말쯤에 이러한 그 인상안이 시행이 될 가능성이 큰데 저는 뭐 여러 가지 절차를 밟았기 때문에 뭐 이 인상안이 그대로 시행되리라고 봅니다.
예, 어쨌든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200원이라고 하지만 한 달이 쌓이면 정말 큰 돈이잖아요.
예.
좀 그래서 좀 인상폭이 크다는 게 좀 와닿는데 교수님은 어떠셨습니까?
일단 저는 누비자를 주 교통수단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조금 <laughs> 개인적으로 다행인데, 어찌됐든 저도 가능하면 이제 시내버스 이용하려고 하고 있는 입장에서, 일단 이 인상분에 대한 이게 너무 오랜만에 올렸거든요.
네.
아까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4년 만에 열렸어요.
네.
원래는 2년에 한 번씩 그 소비자 정책심의위원회가 개최가 되는데 지금 4년 만에 인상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받는 체감 온도가 너무, 너무 큰 거예요.
네. 그렇죠.
사실 예를 들어 2년 전에 100원 올리고 지금 100원 올렸으면 상황이 또 달라졌겠죠.
음,
그런데다가 지금 주 52시간 도입에 따른 최저임금 인상 비용을 시민한테 떠맡기는 게 아니냐, 이런 식의 이제 시민들이 좀 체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 상대적인 반응이 좀 더 큰 것 같고요.
음, 네.
사실 2017년부터 이제 전국에서 시내 농어촌 마을버스는 기본적으로 노선 후 1회 운행이 끝나면 최소 10분 쉬고, 2시간 이상 만약에 운행을 했으면 15분 이상 쉬어야 되고, 4시간 이상이면 30분 이상을 무조건 쉬게 했어요.
네.
그리고 이제 경남 창원에서는 2019년 올해 초부터 그걸 시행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더 큰 게 퇴근 후에 8시간 이상 휴식을 안 하면 다시 운전대를 못 잡게 됐습니다.
음, 네.
그 전에는 뭐 5시간, 4시간 자고 다시 운전하신 분은 수두룩 했거든요.
네.
결국에 그 앞변에 이제 대형 사고가 있어, 졸음운전 때문에 대형 사고가 있어서 이런 일이 이제 정책으로 정착화가 됐는데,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미 버스 업계에서는 부담 가중이 시작됐고 계속 누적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네.
지금 이번뿐만이 문제가 아니고 저는 향후가 더 문제라고 봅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일부 민중당이나 이런 데서는 이제 시민들의 그 조금 뭐라 그럴까, 이걸 조금 더 적극적으로 반영하는 입장에서 그 사업주가 뭔가를 희생을 해야 되는데 시민들한테 세금으로 다 떠맡기는 게 아니냐.
네. 어,
제가 볼 때 이건 이제 엄밀하게 따지면 맞지는 않고 약간 정치적 쇼맨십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사업주도 굉장히 지금 적자에 허덕이고 있는 상태예요.
네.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지금 이 시점이 뭔가 대화를 통해서 그 접점을 찾아야 되는 중요한 시점인 것 같아요. 언젠가 한 번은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인상분이 불가피했고, 하필이면 이게 또 4년이 뭉치다 보니까 큰 금액으로 다가왔는데 조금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어쨌든 뭐 불가피하다곤 하지만 도민 입장에서는 썩 반가운 소식은 아니고요.
그렇죠.
버스 회사 입장은 좀 어떨지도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최대치로 인상을 요구해야만 했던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말씀해주신 주 52시간 도입이 그 이유겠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네, 뭐 그런 요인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그 지난 5월에 이제 우리가 이제 버스 대형 파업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버스 업체들이 요구했던 게, 주 52시간 요금제가, 근무제가 시행이 되면은 버스 회사 경영주의 입장에서는 요금을 올려주지 않으면 경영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다.
네. 네.
그래서 파업을 막기 위해서 국토부가 버스 요금 인상안을 발표를 했죠. 아마 제가 볼 때는 직접적인 요인이 여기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버스 업체들이 주장하는 게 물가 인상분을 고려해달라. 그 다음에 경제 여건이라든지 여러 가지 여건들을 고려하면은 버스 업체들의 이런 요구는 뭐 업체 입장에서는 당연하다고 이렇게 보는데, 이번 시내버스 인상은 경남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이미 예고가 됐던 것이죠.
네.
그동안 이제 버스 업체는 내년 1월부터 이제 50인 이상 업체의 주 52시간 근무제가 시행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기존에 있던 운전기사보다도 아주 그 상당수의 그 추가 청원이, 추가 이제 그 기사의 채용이 필요하죠.
네. 네.
이렇게 되면은 인건비가 상당히 이제 부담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이 버스 회사 업체에서는 요금 인상을 줄기차게 요구를 해왔는데, 인건비 추가 요인만큼 이 보전을 호소를 했는데 몇 년 동안 이러한 요구가 아마 버스 업체들의 요구가 이런 주장이 아마 받아들였지 않나 이렇게 판단합니다.
네. 예. 사실 이번 인상 결정을 두고 도민들의 시선이 곱지 않은 건 분명한데요. 자, 안 그래도 팍팍한 삶에 대중교통비까지 오르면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 어쨌든 이번 결정을 도민들은 어떤 시각으로 좀 바라봐야 좋을까요?
우선 현재 바라보는 시각은 불편한 시선이 맞는데 방금 이제 어떻게 바라봐야 좋을지를 여쭤봤기 때문에 사실 그동안 버스 업계에서 이제 버스 업계뿐만 아니라 버스 정책 전반에 공중편의라는 명목으로 노사 간 서면 합의 이런 명목으로 여러 가지 특례를 계속 인정을 해줬어요.
네. 네.
버스 업계 측도 마찬가지고 노사 측에 여러 가지 특례를 인정을 해줬는데 사실은 그런 특례를 인정해주면서 한 이면에는 운전자들한테는 열화간 근무를 계속 강요를 하면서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특례나 특권을 인정을 해줬단 말이에요. 다른 나라 경우는 이건 국민의 목숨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있을 수 없는 특례가 우리나라에서는 계속 있었던 거죠.
네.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엄격히 규제를 합니다. 예를 들면 휴게 시간 준수를 해서 배차 시간이나 휴식 시간 잘 안 지키면 뭐 아주 철퇴를 내리거나, 그다음에 이제 고용 확대나 운임 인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시각도 분명히 존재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과 관련된 문제에 있어서는 확실하게 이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를 들면 유럽 같은 경우 타코메타라고 해서 버스에 이렇게 우리 항공기 보면 그 기록하는 블랙박스처럼 그게 이제 장치가 돼 있는데 저도 몇 번 경험해봤는데 버스가 가고 있는데 갑자기 경찰이 올라타요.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좀 전에 3시간 운항을 했는데 30분을 쉬었는지 안 쉬었는지를 한 다음에 그 자리에서 기사한테 몇백 유로를 벌금을 뭅니다.
네.
굉장히 강한 이제 정책을 쓰고 있고, 우리도 최근에 이제 뭐 디지털 운행 기록 장치를 이제 도입하려고 했는데 완전히 법제화되지는 않은 상태고요.
결국에는 휴게시간 준수가 운전자 승객뿐만 아니라 회사 이익도 보장한다는 결과들이 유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무조건 이게 뭔가 시민들 회사 측 다 손해라고 하지 말고 그것들이 시민들의 안전에 대해서 돈으로 환산하면 이익이 될 수도 있는 거고 회사 측도 마찬가지로 지금 뭐 사람을 더 많이 쓰고 월급 뭐 적게 뭐 많이 주고 했지만 결과적으로 멀리 봤더니 유럽처럼 회사에도 이익이 오더라.
네. 네. 네.
이런 이제 근거가 있는 통계치들을 우리 회사에다 좀 제공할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도민들도 결국은 불가결한 버스 요금 인상에 이제 불만만 할 수는 없고 차제에 이제 철저한 원가 공개를 요구를 하고 회사에다 그다음에 서비스의 질을 요구하는 뭐 자세로 조금 이렇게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서비스의 질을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도민들이 가장 불만을 갖는 부분도 이 부분이거든요.
네.
이번에는 더욱이 4년 만에 큰 폭으로 오르는 만큼 좀 서비스 질 개선도 기대를 해봐도 될까요?
네. 당연히 뭐 서비스 개선은 돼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그 일반적으로 사회 통념상 시내버스 하면은 우리가 세 가지를 대충 이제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일반 시민들은. 불친절하다. 그다음에 경영이 투명하지 못하다. 그리고 노사 대립 갈등이 심하다. 뭐 이런 것을 우리가 사회에서 이제 시내버스 하면 떠올리는 대충 세 가지 그런 큰 우리 그 시각인데, 저는 이제 이번에 그 요금 인상안이 통과되면서 행정에도 한 가지 좀 주문을 하고 싶습니다.
네.
버스 요구 업계의 주장이나 요구를 행정에서는 잘 들어주고 있는 편입니다. 근데 이제 대중교통 복지 차원에서는 당연히 이제 그 창원 같은 경우에서는 노선 전담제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벽지 노선이나 그 승객이 많이 없는 데는 교통 그 복지 차원에서 시행을 하다 보면은 적자가 나기 마련이죠. 그것은 우리가 당연히 이제 그 일반 예산으로 지원을 해야 되는데, 이런 버스 업체들의 주장을 우리가 이제 보면은 행정 측에서는 그런 요구를 받아주면서 버스 업체의 경영 개선이라든지 예산 전략에 대한 어떤 정책이나 이런 대안들을 적극적으로 내놓는 경우가 부족한데, 그런 것도 좀 이번 기회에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버스는 우리가 이제 65세 이상은 면제가 되지만은 대부분이 학생이나 주부나 일반 이제 직장인들이 많이 이용을 하게 되죠. 그렇다면 서민에게 굉장히 큰 부담이 되죠. 예를 들면은 김해시의 좌석버스 기준으로 1,600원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은 한 달에 약 시내버스 요금이 한 가정에 4인 기준으로 38만 원 이상이 나옵니다. 이게 1년이면 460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물론 이거는 뭐 표준 그 가계 지출은 아니겠지만은 이렇게 하다 보면은 경제 서민 입장에서는 큰 부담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 앵커께서는 어떻게 시내버스 자주 이용을 하십니까?
저는 사실 멀리서 오다 보니까 이용을 잘 하지 않는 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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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렇게 큰 부담이 가는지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좀 안다면은 시내버스 업체에서도 시민을 위한 서비스 개선이나 이런 어떤 정책적인 개선 노력이 더 필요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예, 그러면 버스 서비스 질 개선 어디까지 가능할까요?
사실 울산, 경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비스 중에 좀 특별한 게 공공 와이파이를 국가 보조금 받아서 이제 시행하고, 울산 같은 경우는 올해 이제 전체를 다 이제 완성을 시키겠다고 해요. 그런 것들도 있고, 창원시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광역급행버스 하겠다고 했잖아요.
네.
그것과 환승 시스템 강화하고 이런 것들도 결국은 재정 부담을 완화시키는 서비스 일환이 되고, 조금 더 이제 세세한 것들 보면 도서 산간 지역 이제 편익시설 해준다거나 경남페이나 양산페이 같은 것들을 버스에다 도입을 할 수도 있고, 브라보 택시 이런 것들 혹시 너무 이렇게 편중되거나 형평성이 없는지 이런 것도 다 새는 돈이기 때문에 꼼꼼히 따져봐야 될 테고, 또 이제 전혀 다른 형태의 지역 커뮤니티 버스라든지 농협 버스, 무인 자동차 이런 것들이 이제 대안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고, 경남에서도 하려고 지금 많이 여러 가지 정책을 내놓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아마 조만간에 가시적인 정책들이 나올 텐데, 결국은 이제 버스 노조와 버스 회사는 도민들의 미움이 받지 않으려면 결국에는 서비스를 보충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내버스 요금 인상이 그들만의 리그에 판을 깔아주는 게 아니라 서민의 발이라는 역할 개선에도 힘을 실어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헬로 이슈토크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